올림푸스 최고의 신 제우스. 그는 크로노스의 아들로 올림푸스 12신 중 최고의 권력을 가지고 있는 신인데요. 하지만 그보다 제우스 하면 단연 떼놓을 수 없는 단어가 바람둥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스 신화만 보더라도 수많은 제우스의 아들들이 등장하니까요. 올림푸스 최고의 신이 어쩌다 바람둥이 이미지를 갖게 된 걸까요? 허구한 날 예쁜 여자들과 염문설을 뿌리고 다녀서 현대에는 난봉꾼의 이미지가 씌워졌지만 사실 제우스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억울할 것 같은데요. 제우스가 여기저기 자식을 만들고 다닌 데에는 나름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신들의 전쟁이라고 불리는 기간토마키아를 대비했기 때문인데요. 제우스와 형제들이 티탄족을 몰아내고 그들을 타르타로스에 가두자 화가 잔뜩 난 가이아가 제우스를 향해 복수의 칼날을 갑니다. 가이아가 낳은 기간테스는 상반신은 인간이고 하반신은 뱀의 꼬리를 가진 거인으로 인간의 힘을 빌리지 않으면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다는 예언을 듣게 됩니다. 이 때문에 제우스는 인간과의 사이에서 뛰어난 아들을 얻기 위해 사방으로 바쁘게 다녔습니다. 그 와중에 눈에 띈 사람이 바로 미케네의 왕비 알크메네였는데요. 미케네의 왕비 알크메네는 암피트리온의 아내로 그녀의 아름다운 외모와 지혜로운 모습에 제우스는 단번에 반하게 됩니다. 그런데 유부녀였던 알크메네를 제우스가 어떻게 꼬드긴 걸까요? 제우스는 암피트리온이 전쟁터에 나간 틈을 타 암피트리온의 모습으로 변신해서 그녀의 침실에 들어갑니다. 당연히 알크메네는 예정보다 빨리 돌아온 남편을 의심했는데요. 이런 알크메네의 의심을 풀어주기 위해 제우스는 전리품도 건네고 전쟁터에서의 영웅담도 늘어놓습니다. 이렇게까지 하는데 안 속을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알크메네는 깜빡 속아 넘어갑니다. 제우스는 알크메네에게서 영웅을 보겠다는 일념하에 하룻밤을 무려 3배로 늘립니다. 그러고는 늘 그래왔던 것처럼 훌쩍 떠나버리는데요. 다음날 돌아온 암피트리온은 아무것도 모른 채 알크메네와 잠자리에 들었고 얼마 뒤 알크메네는 쌍둥이를 임신하게 됩니다. 이렇게 태어난 아들 중 하나가 그리스 최고의 영웅이자 기간토마키아에서 신들에게 승리를 안겨준 헤라클레스였습니다. 이후 가이아의 부추김으로 기간테스들은 올림푸스를 습격했고 양측 다 물러서지 않는 격렬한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기간테스를 이기려면 죽음을 면할 수 없는 인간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신탁, 기억나시나요? 가이아 역시 이 신탁을 알고 있었는데요. 그녀는 불사의 몸이 아니었던 기간테스가 인간에 의해 죽지 않게 하기 위해서 사방으로 약초를 찾아 헤맵니다. 하지만 제우스가 그 약초를 먼저 발견해버리는데요. 그러고는 아테나를 시켜 헤라클레스를 불러옵니다. 헤라클레스는 기간테스의 우두머리인 알키오네우스와 가장 뛰어난 기가스라고 묘사된 포르피리온을 죽입니다.
이렇게 헤라클레스가 기간토마키아에서 활약을 해서 올림푸스 신들을 승리로 이끌었다고 합니다. 후에 헤라클레스는 공을 인정받아서 청춘의 여신 헤베와 결혼했다고 하네요. 이렇게 인간 영웅의 힘을 빌려서 기간토마키아에서 승리하게 된 제우스는 이후로는 수없이 불어난 영웅들의 숫자를 줄여야 했는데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던 인간 영웅들을 정리하기 위해 제우스는 손 안 대고 코풀기를 시전합니다. 바로 트로이 전쟁을 이용했던 건데요. 트로이 전쟁이라 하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자인 헬레네 때문에 그리스군과 트로이군이 장장 10년에 걸쳐 진행한 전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전쟁의 배후에는 제우스가 있었던 거죠. 트로이 전쟁엔 수많은 영웅들이 참여했고 전쟁으로 인해 트로이군과 그리스군의 영웅들이 많이 죽었습니다. 트로이 전쟁을 기점으로 영웅들이 많이 줄었다고 하니 어느 정도 제우스의 작전이 성공한 셈이었습니다. 이렇게 신화적인 이야기 외에 제우스가 난봉꾼이 된 데에는 당시의 시대적인 배경도 있는데요. 고대 그리스에서는 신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것만으로도 사형이나 무기징역을 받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처럼 신성모독을 중죄로 여겼기 때문에 불륜으로 태어난 사생아들에게 제우스의 아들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더 이상 출생의 비밀을 묻지 못하게 했다는 설이 있습니다. 이 외에 다른 이야기를 살펴보면 고대 그리스에서는 신전이 신을 모시는 장소만이 아니었는데요. 의술의 신 아스클레피오스의 신전은 병원으로 사용되었고 미와 사랑의 여신이었던 아프로디테의 신전은 매춘을 하는 장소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각각 모시는 신의 성격에 따라 신전의 역할이 달랐는데요. 제우스의 신전은 고아원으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신전의 아이들은 제우스의 아이들이라고도 불렸다고 합니다. 제우스에 대한 오해가 조금은 풀리셨나요? 난봉꾼 제우스도 나름의 고충이 있었던 모양이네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